맞네, 김지웅. 집 가는 중이야? 일찍 퇴근했나 보다. 또 무슨 일 있어?
연수야, 나 오늘 생일이다.
아, 야, 축하해. 미리 말하지. 그럼 밥이라도 사줬을 텐데.
집에 가니까 엄마가 생일상 차려놨더라고. 근데 우리 엄마는 아직도 내가 복숭아 못 먹는 거 모르나 봐. 내가 어릴 때 엄마 앞에서 복숭아 먹다가 죽다 살아난 적이 있거든? 그런데도 우리 엄마는 모르나 봐. 아니면 알고 싶지 않은 건가?